안녕하세요. 김성길목사와 함께하는 천국의 이정표 제칠십 회가 되겠습니다. 어, 이 시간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어, 이제 하나님께서 이 세상에 쏟으실 마지막 에, 진노하심 일곱 대접에 관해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어, 진노에 관한 이야기를 우리가 보면 어, 애굽 땅에 쏟아졌던 구약의 하나님의 언약이 진행될 때 애굽 땅에 열 가지 재앙이 쏟아졌어요. 그리고 그 마지막 재앙인 열 번째 재앙이 에, 쏟아질 때, 장자들이 다 죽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약속의 땅으로 들어가는 첫 번째 시작이 된 것이죠. 또 여리고성 가나안 땅에 들어갔을 때 가장 큰 적이었던 여리고성, 이 여리고성이 무너질 때 한 바퀴씩 돌다가 마지막 날에 일곱 바퀴를 돌아요. 일곱을 통해서 다 여리고성이 다 무너지게 된 것이죠. 또 요한계시록도 보면은 하나님의 심판이 이 땅에 임하고 예수님 재림하시기 직전에 이 세상에는 일곱 대접 재앙이 쏟아집니다. 이 재앙으로 적그리스도의 세상은 완전히 무너지는 거죠. 이 세상 완전히 무너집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재림하시게 되는 것이죠. 이때 승리한 성도들은 다 주 앞에 들림을 받아서 계시록 칠 장 구 절 이하에 있는 것처럼 승리의 노래, 또 모세의 노래를 부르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요 일곱 대접 재앙은 어, 일곱 나팔과 어떤 관계들이 있느냐, 이 도표를 그려놨습니다. 우리가 재앙의 내용을 들여다보기 전에 먼저 이 도표를 보시면 요 위에 줄은 일곱 나팔이에요. 밑에 줄은 일곱 대접입니다. 그러니까 일곱 대접은 적그리스도가 나타난 이후, 그것도 적그리스도가 성도들을 무섭게 핍박하는 삼 년 육 개월, 마흔두 달 동안의 핍박의 기간이 어느 정도 진행이 된 마지막 상황이에요. 그 상황 속에서 요 일곱 대접이 세상에 다 쏟아지는 거예요. 그래서 그 중에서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개의 재앙은 한꺼번에 이렇게 막 쏟아지는 거예요. 시차의 어떤 큰 기간의 시차라기보다는. 그리고 여섯째 대접은 여섯째 나팔과 똑같은 사건이에요. 여섯째 나팔이 뭐였죠? 바로 동서전쟁이에요. 동서전쟁. 역시 여섯째 대접도 전쟁입니다. 동서전쟁으로 인해서 아마겟돈 전쟁까지 맞물려 있는 그런 전쟁이에요. 하나님이 적그리스도의 무리들을 완전히 심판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일곱째 나팔은 예수님의 재림이에요. 이 나팔과 일곱째 대접은 똑같은 나팔이에요. 대접이에요. 그래서 일곱째 나팔 예수 재림, 일곱째 대접 예수님 재림하실 때 진노의 날. 그러니까 나팔은 성도들을 향한 승리의 표시고 대접은 같은 시간이지만은 세상에 쏟아붓는 진노의 날이에요. 성도들에게는 나팔 다 불러 모으고 세상에는 진노의 대접. 그래서 여섯째 나팔과 여섯째 대접이 같다. 전쟁, 동서전쟁, 더 나아가서 마지막 예수님 맞이하는 아마겟돈 전쟁. 그리고 어, 일곱째 나팔과 일곱째 대접은 같다. 이제 세상은 끝나는 거고 성도들은 다 주님 앞에 모이는 것이다. 그리고 이 대접재앙은 적그리스도가 등장한, 그러니까 다섯째 나팔을 불 때 적그리스도가 등장했는데 등장한 그 이후 앞부분은 평화의 기간이고 뒤에 어느 정도의 기간 속에서 핍박이 끝나가는 요 시점에 이제 이 대접 재앙들이 막 쏟아지기 시작을 하는 거죠. 자, 그래서 요런 시작과 연관성들을 자, 기억할 건 여섯째부터 어, 여섯째 대접과 여섯째 나팔은 같다. 일곱째 대접과 일곱째 나팔은 같다. 요거는 세상에 쏟아진 진노고, 자, 요거는 예수 재림의 성도들에겐 영광의 에, 에, 소리가 되는 것이죠. 이 대접 재앙이 쏟아지는 건 적그리스도 등장하고 삼 년 반의 핍박을 맞춰가는 그 어느 시점에서 대접 재앙들이 막 다 쏟아지는 이런 상황들이 되는 거죠. 자, 그러면은 어떤 재앙들인지 한번 보겠습니다. 첫 번째 재앙은 십육 장 이 절이에요. 자, 대접을 땅에 쏟으니까 짐승의 표를 받은 사람들과 우상에게 경배하는 자들에게 악하고 독한 종기가 나더라. 그래서 저는 이 악하고 독한 종기가 어디에서 날까 그런 생각이 들다가 이런 생각이 좀 들었어요. 지난 시간에도 이야기했지만은 예, 짐승의 표를 여기나 여기 봤잖아요. 예, 칩, 기계, 어떤 컴퓨터 부품이 물론 인체에 해를 안 끼친다고 이야기하지만 이런 것들이 안에 들어있을 때 어떤 내부의 변화가 일어날 때 이게 상하게 되거나 종기가 나거나 그래서 바로 여기가 썩거나 이런 것들이 아니겠는가 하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어쨌든 짐승의 표를 받은 사람들과 우상에게 절했던 사람들에게 악하고 독한 종기가 나는 거예요. 예.
자, 둘째 재앙입니다. 둘째 재앙은 십육 장 삼 절인데, 예, 대접을 바다에 쏟으니까 죽은 자의 피같이 돼요. 바다가. 바다 가운데 모든 생물이 다 죽어요. 그래서, 어, 우리가 어떻게 보면 생선을 먹을 수 없는 그런 상황이 돼버리는 거죠. 이때 숨어있는 성도들이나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받는 성도들에게는 하나님께서 마치 반석을 갈라서 물을 내주신 것처럼 이러한 물을 마실 수 있는 은혜의 기적들이 있게 될 겁니다. 자, 세 번째 재앙이에요. 사 절로 칠 절인데 셋째 천사가 대접을 강과 물 근원에 쏟음에 피가 되더라. 내가 들으니 물을 차지한 천사가 이르되 어, 전에도 계셨고 지금도 계신 거룩하시니요 이렇게 심판하시니 의로우시도다. 예, 그들이 성도들과 선지자들의 피를 흘렸으므로 그들에게 피를 마시게 하신 것이 합당하니이다 하더라. 내가 들으니 제단이 말하기를 그러하다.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시니요 심판하시는 것이 참되고 의로우시도다. 애굽의 피의 재앙이 있었죠. 마찬가지로 이때에 강과 물 근원에 쏟으니까 다 피가 돼서 사람들이 마실 물을 얻지 못하게 되죠. 이러한 때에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성도들은 반석을 갈라내서 물을 주시는 하나님의 기적의 역사들을 경험하게 되는 것이죠. 네 번째 재앙입니다. 팔 절로 구 절에 보면 넷째 천사가 그 대접을 해에 쏟음에 해가 권세를 받아 불로 사람들을 태우니 사람들이 크게 태움에 태워진지라. 이 재앙들을 행하는 권세를 가진 하나님의 일을 훼방하며 회개하지 아니하고 주께 영광을 돌리지 아니하더라. 이런 재앙을 받을수록 적그리스도와 그 무리들은 더욱더 막 악해지는 이런 상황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섯째 재앙입니다. 자, 십 절 십일 절인데 다섯째 천사가 그 대접을 짐승의 왕좌에 쏟으니 그 나라가 곧 어두워지며 사람들이 아파서 자기 혀를 깨물고 아픈 것과 종기로 말미암아 하늘의 하나님을 비방하고 그들의 행위를 회개하지 아니하더라. 자, 어, 참 엄청난 고통이 이제 적그리스도의 보좌에서부터 시작이 되는 것입니다. 자, 이제 여섯째 재앙이에요. 그 여섯째 재앙은 여섯째 나팔과 같다. 동서전쟁이죠. 그래서 이 말씀을 보면 십이 절로 십육 절인데요. 여섯째 천사가 대접을 큰 강 유브라데에 쏟음에 강물이 말라서 동방에 서는 왕들의 길이 예배돼요. 동방의 왕들. 자, 이 길들을 지금 닦느라고 중국에서 열심히 투자하고 있는 것이죠. 실크로드, 일로일로라고 하는 이름으로 아, 중국에서부터 어, 중앙아시아를 거쳐서 중동에 이르는 그런, 그리고 유럽과 뭐 더 나아가서 온 세계에 연결되는 도로를 만들려고 하는데 이게 결국은 이때에 다 전쟁 도로가 되는 거죠.
자, 또 내가 보매 개구리 같은 세 더러운 영이 용의 입과 짐승의 입과 거짓 선자의 입에서 나오니 그들은 귀신의 영이라. 이적을 행하여 온 천하 왕들에게 가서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의 큰 날에 있을 전쟁을 위하여 그들을 모으라. 보라, 내가 도둑같이 오리니 누구든지 깨어 자기 옷을 지켜 벌거벗고 다니지 아니하며 자기 부끄러움을 보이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세 영이 히브리어로 아마겟돈이라 하는 곳으로 왕들을 모으더라 그랬습니다. 자, 동서전쟁은 동쪽에는, 자, 지금의 동쪽을 보면은 중국이나 인도나 또 일본이나 우리 한국이나 이런 나라들이 다 있죠. 그리고 서쪽에는 뭐가 있습니까? 유럽이 있어요. 바로 적그리스도의 나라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때는 바로 이 적그리스도의 세력과 이 동방의 세력이 마주 부딪히는 전쟁이에요. 자, 첫째부터 넷째까지의 나팔은 적그리스도가 등장하게 하는 전쟁이고, 그런데 이 어, 여섯째 나팔, 여섯째 대접은 이제 적그리스도가 등장한 이후에 적그리스도의 세력과 동방의 세력이 맞부딪히는 전쟁입니다. 그런데 여기에 아마겟돈이라는 어, 단어가 등장을 해요. 결국 뭐 이 둘이 하나로 보는 분도 있지, 있지만 어, 이 아마겟돈 전쟁은 사람과 사람의 싸움이 아니라 사람들과 재림하시는 주님과의 싸움이에요, 이게. 그래서 아마겟돈 전쟁에 대해서는 계시록 십구 장에서 예수님이 재림하시면서 이 짐승들의 왕들과 싸우고 그들을 다 심판하시는 이 전쟁을 아마겟돈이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래서 뭐 같이 보셔도 좋고, 그러나 또 성격이 서로 다르니까. 그러면 이제 이건 어떤 성격을 가지고 있냐면은, 자, 동방의 세력, 뭐 중국이 될지 아니면 전체 연합체가 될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서방의 세력, 적그리스도의 세력과 어떤 이해 관계 때문에 부딪히는 거죠. 전쟁을 해요. 하나님은 이 전쟁을 통해 심판하세요. 우리 성도들은 이 전쟁에 참전하지 않는다고 그랬죠. 왜냐하면은 이때는 적그리스도의 핍박을 피해서 다 숨어 있거나 감옥에 있거나 다 그러기 때문에 이 전쟁을 하나님이 적그리스도와 세상 나라를 심판하시는 전쟁이에요. 자, 그래서 여기에 모인 적그리스도와 동방의 세력들이 전쟁을 치르고 결국은 그때 이 적그리스도의 세력이 이기게 될지 그가 모든 왕들을 다 모으게 될지 해서 아마겟돈으로 내려옵니다. 자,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이 동서전쟁은 유프라테스 강을 중심으로 펼쳐져요. 이거는 터키에서 그 저 위에 올라가면 아라랏산에서부터 시작을 해서 어, 이게 흘러 흘러 내려와 가지고 어, 이게 이라크를 거쳐서 어, 옛날 바벨론 지역이죠. 그리고 걸프만으로 빠져나가는 것이 바로 유프라테스 강이에요. 그래서 이게 지금 그거 강이 터키 지역을 굉장히 많이 지나가고 있어요. 그래서 터키에서 이 유브라데의 댐을 굉장히 많이 만듭니다.
그래서 댐을 막으면 이, 예, 강이 마르겠죠. 그래서 여기서 이제 마지막 부딪히는 거예요, 이게. 그래서 우리가 앞으로 터키가 유럽에 가입이 되면 바로 그 유프라테가 유럽과 아시아의 경계 지역이 될 것이에요. 터키가 계속해서 유럽에 가입하려고 애를 쓰고 있죠. 이런 부분들, 이런 정치적 상황들을 우리가 지켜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이제 어, 이렇게 해서 이 전쟁에서 다 모였는데 아마겟돈은 그 지역이 아니고 이스라엘 평야예요. 우리가 이스라엘 땅에 가보면은 그 갈멜산과 또 나사렛 그 부근에 거대한 평야가 있어요. 그리고 그 도로들이 다 뭐, 어, 그 므깃도 어, 도로라고 이름도 도로명 자체가 그래요. 그래서 이 아마겟돈은 전쟁의 마당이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거기로 다 몰고 내려오는데 이유가 뭐냐? 예루살렘을 지상에서 없애버리려고 내려오는 거예요. 적그리스도가 그동안에 자기의 우상을 세워서 세계를 지배했던 종교적 대표적인 장소인데 이때는 어, 이 유대인들이 이 적그리스도가 세상을 핍박할 때는 유대인들이 다 돌아와요. 그래서 스가랴서 십이 장에서 말씀하고 있는 것처럼 유대인들이 다 회개하고 돌아옵니다. 사도 바울도 로마 십일 장에서 유대인들의 구원을 이야기를 하잖아요. 다 돌아와요. 그러니까 적그리스도 입장에서는 이제는 이 예루살렘이 아주 그냥 굉장히 강력한 이 자기를 반대하는 무리들의 집단지의 예, 이 수도입니다. 그러니까 이걸 싹 없애버리려고 동서전쟁에 모였던 왕들을 다 제패하고 데리고 아마겟돈으로 내려오는 거죠. 어, 이쪽으로. 네, 그럽시다. 아마겟돈으로 다 내려왔을 때 예수님께서 이제 스가랴 십사 장을 보면 이제 이때 재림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적그리스도와 그의 무리들을 잡아서 이제 지옥불에 던지면서 모든 상황이 종료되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일곱 대접, 일곱 대접 재앙은 적그리스도 등장한 이후에 마지막 상황에서 벌어지는 내용들이고, 여섯째 나팔과 여섯째 대접은 같은 전쟁이며, 여섯째, 일곱째 나팔과 일곱째 대접. 그래서 마지막 일곱째 대접이 쏟아질 때 성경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보겠습니다. 자, 마지막 일곱 번째 대접이 이제 쏟아지는데 그게 어, 십육 장 십칠 절로 이십일 절이에요. 일곱째 천사가 그 대접을 공중에 쏟음에 큰 음성이 성전에서 보좌로부터 나서 이르되 되었다 이렇게 말씀해요. 되었다. 그래서 어, 여기 보면은 뭐 각 섬도 없어지고 산악도 간데 없어지고 그 다음에 어, 성이 세 갈래로 갈라지고 만국의 성들 다 무너지고 맹렬한 진노의 포도잔을 받아요. 계시록 육 장에 여섯째 인을 뗄 때에 어린 양의 진노의 큰 날, 바로 그날입니다. 그래서 어, 한 달란트나 되는 큰 우박이 하늘로부터 사람들에게 다 쏟아지게 되는 것이에요. 그런데 여기서 되었다 이런 말씀이 나와요.
나팔이 불 때는 이루었도다. 계시록 이십일 장 육 절에 이루었도다 말씀하시는데 여기서는 되었다. 세상을 향한 하나님의 진노, 창세 이후 타락한 이후에 노아 홍수 심판 이후에 쌓이고 쌓이고 쌓였던 하나님의 진노가 마침내 세상에 다 쏟아진 것을 선포하시는 거죠. 계시록 이십일 장 칠, 에, 육 절에 이루었도다는 성도들을 위해서 지금까지 달려온 하나님의 구원 계획이 완성되고 천국운동이 완성되어 그들을 위해서 기업을 주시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뜻이 다 이루었다. 이렇게 선포하고 있습니다. 같은 이루었도다인데 하나는 심판이 다 끝났다. 하나는 천국의 계획이 다 완성되었다. 너희들을 위한 기업이 다 완성되었다. 그런 뜻으로 어, 설, 어, 정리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 모두가 다 이기는 자가 돼서 이 영광스러운 자리에 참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 시간 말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